둘이 걸어요. 여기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물 좀 마셔야 돼.
응.
흩날리는 벚꽃.
망고. 샀던 거야, 망고.
어떻게 자수 거기서 바로 나서? 와, 딱 시원하게 싼다.
<laughs> 가자! 망고 가자!
망고는 지가 힘도 딸리는데 지가 산책을 이끌려고 그러네.
<laughs> 저 풀더미로 들어갈. 가자.
망고! 망고! 가자!
뛰어! 망고 뛰어! 조심해, 오빠 차.
어? 야, 이거.
와, 강아지. 망고 이리야. 야. 뭐라고?
세상 모든 상팔자가 여기 있었어. 어디 있었나 했는데.
망고. 정신없지? 망고. 망고. 경직됐어. 왜 끌려가? 왜 끌려가? 망고. 오빠 팬티 보여.
목욕하고 난 다음에 말리는 기능뿐만이 아니라 예, 바람이 나. 손을 이렇게 내가 안 되겠구나.
바람 나와요.
손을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바람이 지금 나오고 기침하면서.
망고야.
근데 지금 여기에 붙어있는 이 안에 있는 먼지들을 지금 여기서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훈훈하네.
아이 몸에 붙어있는 거를. 이렇게 해서 당연히 연기를 못
<laughs> 망고. 망고. 아이고. 망고야. 애쉬 안 마려, 오빠.